뭐야? 아! 아, 지랄! 아! 듀오에 특화된 신규 맵 헤이븐. 어, 이거 뭔가 듀오에 특화된 맵 나오는 거 보니까 듀오 경쟁전 나올라나? 주거지역. 오, 이, 뭔가, 뭔가 이렇게 보니까 재밌는데? 일 인 듀오 모드 있네. 필라 택티컬 트럭. 엄폐한 플레이어 공을 공격하기 위해 화염탄까지 공격한대. 비상낙하산? 어? 이거 코로? 필라가드와 커맨더. 필라가드가 이거잖아. 플레이어를 공격한대. 기본적인 장비, 커맨더는 최상의 장비. 필라가드가 왜 있어? 왜, 왜 있는 거지? 그냥 있는 건가? 바로 경험하죠. 꿀잼각. 첫판 치킨시 천 개! 알겠습니다. 오! 지리네. 대도시가 네 개 있네. 네, 아, 네 개 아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여섯 개. 이십구 명밖에 없는데? 아, 삼십이 명 맵이지? 많구나, 지금. 스틸, 스틸 여기 가야 돼. 아, 살짝 코롭 같은데? 쉣. 왜 이렇게 젠이 안 돼? 헤이븐이요? 젠이 너무, 너무 안 되긴 한다. 어, 뭐야? 서프라이즈. 서프라이즈다. 어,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싸워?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진짜 분위기 오지긴 하겠다. 아, 저거, 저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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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보면 죽구나. 오, 지린다.
오, 오 재밌는데? 잘 만들었는데 맵? 그러니까 자기장 좀 더 빨리 했어도 더 좋았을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자기장 시간 좀만 줄여두면 좋겠는데 어차피 템도 많이 안 나오고 사람이 많이 없어서 싸움도 길지도 않고 듀오라서 이거 한번 파트너니까 한번 문의해봐야겠다. 자기장 시간 좀만 줄여달라고 해야겠다. 그쵸? 살짝 그게 없지 않아 있지 않아? 지, 지루한 감이 좀 있어. 그것 때문에. 진짜 난 PUBG에, PUBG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
로운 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진지하게. 야, 이거 왜 총에서 빛이 나냐? 대가리 맞는 건 좀 아닌데, 친구야? 어, 이 친구 이렇게 야무지게 했대? 템파밍? 어, 뭐야? 아, 이게 나 헬기가 나를 비추구나 지금. 어, 미친. 뭐야? 아! 아, 지랄! 아! 아, 진짜 개오반데. 와, 이거, 아, 어이가 개없네요. 참. 원통 내려볼게요. 템 있나요? 넵. 부상 하나. 움프. 장난하나? 어, 이거 낙하산이다. 비상낙하산. 뭐야? 안 주워지는데요?
뭐야? 화염탄 쏜다는 게 저건가? 오. 전판에 괴롭혔잖아, 개새끼야. 야, 왜 배, 반동이 더 있는 것 같지? 파츠가 없어서 그런가?
요싱옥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요. 낙하산 먹으십시다.
낙하산? 이거 뭐 하는 건데? 아니, 이거 수동인데? 한번 높은 곳에 떨어져 볼까? 오케이, 떨어진다 이제. 어? 낙하산 새거 있다. 후! 오, 와! 와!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은 카피카피. 어, 저기 하나 떴다. 아, 일단 이거 개좋다. 이거 듀오라서 이거 핑을 찍을 수 있네. 어. 그러니까 좀 솔듀오, 그러니까 혼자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솔듀오도 좋겠는데? 쟤 왜 저렇게 폭주하고 다녀? 저 차? 어, 뭐야? 야, 야, 쟤 뭐한테 죽었냐? 어, 뭐한테 죽었는데? 아, 커맨더구나, 이거 가드. 와. <laughs> 와, 개잘 쏘는데, 근데? 와, 와! 걸리면 뒤지네.
야, 걸리면 진짜 뒤지네. 지맨 덕분에 이거 치킨 먹었네요. 또 이번에도 또 듀오맵 근데 야무지네. 솔직히 듀오맵 재밌었죠? 솔직히. 아, 그니까 재밌긴 한데 수정 좀 해야 될 것 같아. 일 번 자기장 느린 거, 이 번 파밍 잘 안 되는 거, 삼 번 사람 좀 늘렸으면 좋겠어. 사람이 너무 적어. 맵은 잘 만들었는데 조금 뭔가 컨셉을 잡아야 될 것 같아. 해본 결과 그렇네요, 여러분. 그래도 꿀잼 맵이니까 한 번씩 해보세요. 헤이븐. 저처럼 에이아이한테, 에이아이한테 죽지 마시고요.